네, 안녕하세요. 김종호 바이블 스터디의 김종호입니다. 오늘은 오십일 강 성서와 메소포타미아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그 제가 그 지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근동 지방인데요. 어, 여러분 카메라가 괜찮나요? 예. 이스라엘 지역이 있는 뭐 우리가 요런 요런 식으로 그리거든요. 이렇게 그려서 <laughs> 자, 이렇게 이렇게 놓고 보면은 여기가 이제 이스라엘이 있었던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내산이 여기 있다고 얘기를 하고 이쪽이 이집트예요. 그래서 이쪽이 상이집트라고 얘기하고 여기서부터 상이집트, 우리가 지도에서 보면은 위지만 옆이지만 사실은 이쪽이 하류 지방이고 이쪽이 높은 지역이에요. 이디오피아가 이쪽에 있고, 그래서 강이 위쪽으로 흘러내려옵니다. 여기에 강이 두 개가 이렇게 흘러요. 이 지역을 메소포타미아 지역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굉장히 수많은 그런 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그 얘기를 하려고 해요. 우리가 사 대 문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 그리고 인도의 인더스 문명, 중국의 황하 문명인데, 어, 대체적으로 이 고대 문명이 발생하게 된 시기를 비씨 삼천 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특수한 것은 그 모든 사 대 문명이 강을 끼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 사 대 문명 중에서 두 가지 문명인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이 이집트 문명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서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사실은 사 대 문명 중에서도 가장 오래전부터 사람이 살고 있었던 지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벌써 한 비씨 한 육천 년경부터 어, 사람이 거주한 흔적들이 나타난다고 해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비씨 한 삼천 년경 고대 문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우르크 시대가 발생을 하는데, 그 얘기를 하기에 앞서 대강적인 어, 어느 민족이 어느, 어느 곳에 위치해 있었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우리가 티그리스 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밑에 있는 거를 유프라테스 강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메소포타미아라는 이름 자체가 두 강 사이인데 이쪽에 이제 여러 가지 도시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르크라는 도시, 우르 도시. 그래서 우르라고 하는 것을 첫 번째 메소포타미아의 왕조가 시작됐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지금은 어디에 어디에 있는 것만 얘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이쪽 지역에 이제 우르 왕조, 우르 왕조가 있었다는 거. 예, 우르라는 게 있었고, 어, 바로 요 뒤를 이어서 요쪽에 바벨론, 바벨론 사람들도 있었고, 이쪽에 아시리아인들도 살았습니다. 그 위쪽으로 히타이트 종족도 있었고, 또 그 위에 뭐 미탄, 미탄니 제국이라고 이야기하는 제국도 나타나요. 이렇게 있으면 이 오른쪽에는 성서에는 안, 안 나오지만은 엘람이라는 제국과 구티족들, 그리고 카슈인들, 요 이란 계통의 사람들도 이쪽을 넘어옵니다. 그리고 밑으로 와서 이 두로와 시돈이라, 시돈을 형성하고 있는 어, 페르키아, 페르키아인들이 있고, 여기 뭐 당연히 이집트겠죠. 나중에 아람인들이 나타나요. 아람인. 아람인은 이쪽에 있었는데 이거 우리를 시리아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이집트 지역은 항상 이제 홍수가 나면은 물론 나일강도 범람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농사를 짓고 살았는데 이 이집트는 이쪽만 막으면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바다가 있었고 이쪽은 사막이기 때문에 이집트의 왕들은 해마다 비가 오는 것을, 홍수가 나는 것을 적절히 이용해서 사람들이 거주할 수 있는 지역을 알아봤고, 그래서 농사를 잘 지어서 항상 풍요로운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반면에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이 두 강이 이제 홍수가 나면은 범람을 해서 뭐 제국이 막 무너지고 그럴 지경에까지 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어느 때는 우르인들이 다스리다가 어느 때는 바벨론이 점령을 하고 그다음 아시, 아수르인들이 점령하고 또 히타이트인들이 찾아왔다가 또는 엘람인들이 오기도 하고 나중에 여기에 이제 메대와 고레스 왕인 바사가 등장을 해서 페르시아죠. 이 전체 지역을 차지합니다. 항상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 지역을 차지했었던 사람들은 이들에게 있어서의 이 애굽은 식량 창고였어요. 그래서 국방력이 강화되거나 강력한 왕이 나타나면은 항상 이집트에 쳐들어가서 그들의 농작물을 약탈하려고 하는 이런 정책들을 이제 계속해서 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것은 이제 보면서 한 번씩 말씀을 드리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처음에 등장한 도시국가가 우리는 이제 우루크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은 그 비씨 한 삼천 년 정도인데 벌써 이제 문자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문명은 문자가 있었다. 쐐기 문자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우루크, 우루크인들은 어, 쐐기 문자를 사용했고 또 벌써부터 그 육십 진법을 사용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뭐 이진법을 배웠잖아요. 컴퓨터는 이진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보통 지금 쓰고 있는 것은 십진법이에요. 그런데 육십진법을 사용을 했는데 이 육십진법이 또 나름대로 굉장히 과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아담부터 시작한 우리 그 조상들의 나이가 구백 몇 세, 구백 몇 세, 구백 몇 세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도 육십진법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아담 이후에 나타난 그들의 나이도 일정한 어떤 패턴을 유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들이 이 우르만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사실 그 한번 더 볼까요? 자, 처음에는 요 우르 지역에 우르, 뭐 니카시 또는 뭐 그 라가시, 카시 이런 도시국가가 한 다섯 개 정도가 형성이 돼요. 이게 우르 왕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이들이 수메르 문명, 수메르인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당시에 비씨 삼천 년인데 벌써 완벽한 상하 수도를 갖추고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도시가 건설이 되려면 이제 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은 길러다 먹으면 되지만 이 도시에서는 사용된 그 물을 어떻게 또 처리하는가라는 그런 하수도 문제 같은 것들도 해결을 해야 사실은 그 국가, 그 도시로서의 기능을 발휘를 합니다. 그래서 도시는 상하수도, 하수도 같은 게 있어야 돼요. 저희가 그, 그 레미제라블 같은 빅토르 위고의 레미제라블 읽어보면은 그 장발장이 그 주인공을 데리고 그 파리의 그 하수도를 통해서 이제 도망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럼 그때가 천칠백 년대 말인데 지금 이천 년도니까 한 이백 년 전에 프랑스 파리에는 하수도 시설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 조선시대 비교해보면 파리가 굉장히 음, 국가, 아니, 도시의 기본 체계를 갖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거를 벌써 이 우르 시대에는 벌써 하수도 시설을 갖추고 있었다는 거. 또 하나는 이 시대 사람들이 채색 토기를 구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채색 토기는 천도씨 이상 불이 있어야지 만들 수 있는 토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천도씨 이상의 고열을 만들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문명을, 이 그들의 문명이 보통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랬던 이 우르가 이제 아카드 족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점령당해요. 잠시 아카드. 그래서 아, 아카, 아카, 아카드의 사르곤 왕이 이제 수메르를 정복을 해서 이 바빌로니아라는 도시를 세웁니다. 이게 한 이천삼백 년 정도 돼요. 그랬더니 바빌로니아, 이 아카드 제국의 이 구티족, 구티족이 쳐들어와서 이제 잠시 이 바벨론 제국이 멸망을 당하게 돼요. 그렇지만 다, 다시 이 우르 왕조가, 우르 왕조가 일어나서 이 구티족을 몰아내고 다시 이 수메르 지역을 차지하게 되는데 이것을 우르 삼왕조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이천백 년이에요. 여기서 유명한 왕의 이름이 우르의 남무왕이라고 등장을 합니다. 남무왕이. 그래서 구티족을 몰아내고 어, 길이와 무게의 단위를 벌써 표준화했다. 교육을 강조했다는 거. 이때 벌써 바퀴를 만들어서 발명을 해서 이제 수레가 생겼다는 거. 수레가 다니려면 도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도로도 만들었고 또 학교에서 교육 같은 거 이런 것도 이제 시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쪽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던 게 엘람족이에요. 엘람. 엘람인들이 쳐들어와서 다시 이 지역을 차지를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한 이천 년도에 멸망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왕성했었던 우르 삼왕조가 그래도 오 대 만에, 한 천 년 만에, 오, 오, 한 백 년 만에 멸망을 하게 되는데, 그런 멸망 원인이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밝힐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이 강들의 어떤 범람으로 인해서 그 왕국이 아주 큰 위기에 닥쳤을 때 다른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이 찾아와서 구티족이나 엘람인들도 그래서 나라가 멸망을 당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천팔백 년대쯤에 이르러서 다시 바벨론이 힘을 냅니다. 여기에 바벨론. 그래서 우리가 천팔백 년에 바벨론의 함무라비 왕, 함무라비 법전 들어봤죠? 이 사람이 비씨 천팔백이에요. 이 사람이 다시 엘람인들을 몰아내고 이 바벨론이 여기에 패권을 차지를 하게 돼요. 하지만 곧 이어서 더 위쪽에 있었던 히타이트족이 다시 쳐들어와서 이 바벨론을 몰아내고, 어, 패권을 장악을 하게 됩니다. 이 히타이트족은, 어, 최초의 그 철기 문명을 사용한 사람이었다라고 뭐 전해져 있어요. 그런데 이 히타이트가 좀 멀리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바벨론 지역까지 와가지고 다스리는 게 힘들어서 이제 다시 자기 나라 쪽으로 좀 이동을 해요. 그랬더니 이쪽에 카슈인이라는 사람들이 다시 와가지고 여기를 또 뭐 차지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굉장히 많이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다가 다시 미탄니 제국이라는 이쪽에 있었던 미탄니 제국이 다시 들어와서 이쪽을 차지하게 되는, 이렇게 왕조 또는 왕국, dynasty 자체가 완전히 바뀌게 되는 일들이 이제 계속해서 벌어, 벌어집니다. 자, 우루크 시대, 도시국가 시대, 아카드의 사르곤 왕이 등장했다는 거. 우리 성서에 나오는 그 사르곤 왕이 아니에요. 그걸 우르 삼왕조를 지나서 이제 미탄니 제국 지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또 하나 저희가 하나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청, 구석기 시대, 우리가 신석기 시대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리고 신석기 시대, 그 다음에 청동기 시대, 그 다음에 철기 시대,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구석기 시대를 한 뭐 팔천 년, 구천 년, 구천 년 정도 그렇게 봐요. 구천 년에서 삼천백오십 년이라고 얘기하고요. 신석기 시대를 그러면 삼천백오십 년에서 천이백 년, 청동기는 천이백 년에서 한 삼백삼십 년, 삼백삼십 년 그, 아, 아, 구석기 시대가 잘못했네. 구천 년인데 구, 구천 년대 이후를 구석기 시대라고, 신석기 시대가 구천 년에서 그 삼천백오십 년이고요. 그 청동기 시대가 그 삼천백오십 년에서 천이백 년이라 그래요. 그리고 철기 시대가 천이백 년에서 삼백삼십 년입니다. 삼백삼십 년, 삼백삼십 년, 삼백삼십삼 년을 왜 이야기하냐면은, 이때는 그 알렉산더가 그 이집트를 침공해서 알렉산드리아라는 제국을 건설합니다. 그때 철기 문명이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물론 구석기 시대하고 신석기 시대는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요 청동기하고 철기 시대는 초기 청동기 시대, 중기 청동기 시대, 뭐 후기 청동기 시대, 요 철기 시대도 어, 초기 철기 시대, 뭐 중기 철기 시대, 그것도 초기 철기 일기 시대, 초기 철기 일기, 이기 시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나누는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은 우리 천이백 년이란 단어가 되게 중요해요. 천이백 년. 이게 천이백 년인데, 천이백 년은 어떤 시기냐 하면은 청동기에서 철기로 넘어가는 시기예요. 천이백 년. 이때 역사적으로 아주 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요 메소포타미아, 이 고대 근동 지방에. 뭐냐면은 이 천이백 년도에 알 수 없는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지금도 발-, 뚜렷하게 밝혀지진 않았는데, 저희가 살펴봤었던 이 고대 근동 지역이 어떤 멸망을 한순간에 이렇게 확 멸망을 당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돼요. 천이백 년대에. 그래서 아마 청동기를 사용했었던 이 사람들이 이게 구리와 주석인데, 이 주석을 생산하는 일이 갑자기 뭐 생산을 하지 못해가지고 청동을 만들지 못해서 이제 무너졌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해양민족이라는 게 등장을 합니다. 해양민족이 등장을 해서 바다에서 왔다 그래요. 어떤 해양민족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지도를 그렸었잖아요. 여기서부터 오는 어떤 해양 민족, 이들이 처음에는 이집트에 상륙하려고 했다가 실패하고 여기에 상륙을 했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상륙을 해가지고 여기 전체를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 그 뒤에 뭐 사라졌다. 이들이 누군지 잘 모르겠다라는 어떤 고고학적인 그 문제가 좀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 어떤 아, 뭐 굉장히 질병이 있었을 것이다. 우리 코로나처럼, 뭐 페스트처럼, 또는 뭐 대기근이 있었을 것이다. 근데 모든 문자 기록이 이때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이 사라졌다는 거고, 천이백 년대 전후로 유물을 파보니까 불에 탄 벽돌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발견됐다는 거. 그래서 요 히타이트나 미탄니 제국, 요런 제국들에 대한 흔적들이 완전히 사라져버렸고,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의 문명도 많이 이때 붕괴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가 한 천이백 년이에요. 근데 이게 성서랑 비교를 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시기하고도 이제 굉장히 좀 비슷한 이런 면이 있어요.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시기를 한 두 정, 두 부, 구분, 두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합니다. 한 천오백 년경에 들어갔다. 천사백칠십 년, 천사백사십 년경에 십오 세기, 아니면 천이백칠십 년경에 들어갔다. 이렇게 이제 학계에서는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여호수아에 의해서 정복해서 들어간 게. 그래서 초기에 들어가면 한 천사백 년경, 후기에 들어가면 한 천이백 년경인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시기하고 얼추 해양 민족이 출현한 시기랑 같다. 그렇다고 이 해양 민족을 여호수아 군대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런 사건들이 한번 아주 커다랗게 있어요. 그래서 이때 청동기가 무너지고 철기가 시작했다라고 우리들이 이제 사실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알 수 없는 이유로 고대 근동지방이 멸망을 했다. 자, 이때 또 요 천이백 년대 전후로 등장한 제국들이 있는데, 우리 성서에 나오는 시돈과 두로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페니키아라는 그런 불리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 바다랑 근접해 있죠. 그래서 무역을 통해서, 어, 자신들의 부를 축적을 했고, 그 아프리카까지 가서 카르타고에 식민지도 건설을 했다고 해요. 근데 이 두로와 시돈의 그 몰렉 사상, 아이를 신으로 바치는 이런, 어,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아합의 부인이었던 이세벨이 이곳 출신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재미있는 사실은 영어의 알파벳이 이 페니키아인들로부터서 어, 기원은 거기서부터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때 이제 이스라엘이 등장을 하죠. 이스라엘도 등장을 하고 요 지역에 이제 다시 이제 앗수르가 득세를 하기 시작을 해요. 앗수르. 어, <clears throat> 이 세계사 역사에서 어떤 의미에서 이제 가장 강, 잔인한 민족, 전쟁을 하면은 피도 눈물도 없이 상대방을 파괴시키는 족속들을 사실은 세계사에서 이 앗수르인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앗수르인들이 아, 비씨 한 그 한 팔백 년경 요때에서부터 이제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여기에 등장을 해요. 그래서 이 페니키아를 멸망시키고 이들이 이제 시리아, 우리가 아람, 아람 나라 군대 장관 나아만이라고 나오는 이 아람도 칠백삼십이 년에 멸망을 시키고 솔로몬 이후에 갈라져서 존속되어 왔던 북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죠. 북이스라엘을 칠백이십이 년에 이 앗수르가 멸망을 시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처음에는 앗수르, 앗수르가 이제 멸망을 시켰다. 잘 보이나요? 이쪽에다 쓰는 게 더 낫겠네. 자, 이쪽 패권을 차지한 국가가 우리가 앗수르, 아시리아, 우리 전, 저희는 앗수르라고 통일을 합시다. 앗수르가 멸망을 시켜요. 저 멸망을 시킨 나라가 아람, 우리가 시리아라고 얘기하는데 칠백삼십이 년에 멸망시키고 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이죠. 북이스라엘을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시킵니다. 이때 앗수르의 대표적인 이런 왕이, 어, 사르곤 이 세예요. 아까 처음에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이 앗수르 입장에서 볼 때는 절대적인 왕이었기 때문에 그 이름을 따서 사르곤 이 세가 멸망을 시키게 됩니다. 그 뒤에 이제 아들이었던 이제 산헤립, 또 뭐 에살하돈, 이런 아슈르바니팔, 우리 성경에 나오는 이 왕들이 등장을 하고, 이거 히스기야, 예루살렘도 쳐들어오기도 하지요. 그런데 요 앗수르도 결국은 멸망을 당해요. 자, 이것을 앗수르가 멸망시키는데 이 앗수르를 멸망시킨 나라가 바로 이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이 다시 득세를 해서, 그래서 앗수르가 육백십이 년에 멸망당하고, 이 앗수르의 수도가 니느웨예요. 니느웨가 육백팔 년쯤에 멸망을 당했다. 그래서 우리 성서에 보면은 이 나훔서 같은 데 보면은 앗수르가 철저하게 멸망당하는 모습 같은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게 이게 나훔서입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이제 바벨론이 이 멸망을 시켰는데, 요 바벨론도 나중에 멸망을 당해요. 그래서 이 바벨론이 또 그 남유다도 멸망시키죠. 남유다. 남유다는 오백팔십육 년에 이 바벨론이 두 나라를 쳐서 멸망을 시키게 되고, 남유다는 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갑니다. 근데 포로로 잡혀갔을 때 이 바벨론이 또 멸망을 당하죠. 그래서 이 바벨론은 오백삼십구 년에 이 메대와 바사라고 하는 고레스 왕한테 바벨론도 완전히 이제 멸망을 당하게 돼요. 그래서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난 일 년 후인 오백삼십팔 년에 고레스 왕이 칙령을 베풀어서 바벨론 시대 때 포로로 잡혀왔던 사람들은 자기네 나라로 돌아가도 좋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백삼십팔 년에 다시 이제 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랬던, 그랬던 이 페르시아, 그러니까 메대와 바사라는 이 페르시아도 결국은 삼백삼십이 년, 삼 년 이때 그 멸망을 당하죠. 알렉산더한테. 그러면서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역사가 끝나고 이제 헬레니즘 시대가 시작됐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대강의 메소포타미아 역사였어요. 자, 이것을 보면은 어, 일단 성서에 이것이 등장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아브라함 시대 때 이야기가 등장하지는 않아요. 그게 어느 시대였다, 뭐 이런 얘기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에 있다가 이제 애굽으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되는데, 갈대아 우르라고 얘기했었던 그 시기가 이제 우르 삼왕조 시기라면은 한 이천, 이천백 년 정도 되거든요. 비씨. 그러면 얼추 아브라함이 우르에 있었다라는 게 맞아요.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우르 제국이 나중에 뭐 바벨론이 쳐들어오고 아수르가 쳐들어오고 또 히타이트가 쳐들어오고 또 미탄니 제국이 오고 엘람인들이 쳐들어오고 그런 상황에서 계속 갈대아 우르 지역의 패권이 여러 가지 나라들이 차지하고 있었던 그 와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은 애굽에 가서 한 사백 년, 성서는 사백삼십 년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동안에 하나님께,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애굽에서 이제 내려간 칠십 인, 칠십오 인이 출애굽할 때 장정만 육십만 명이 될 정도로 어, 이스라엘이라는 국가, 민족을 형성케 하는 것이 하나님의 커다란 뜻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뒤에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과정 속에서도 뭐 아람, 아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이런 나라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스라엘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겪기도 하고 나라가 망하기도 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신실한 보호심 아래 이제 살게 되었다, 그런 얘기죠. 이 뒤를 이어서는 신구약 중간 시대 때 해당이 되는데 그 이야기는 다음에 한번 또 저희들이 이제 자세하게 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